어때요? 봄이 머리 보호하려고 쓴 거예요? 응? 부딪히더라도 다치지 말라고 쓴 거예요. 헬멧 착용 소감이 어때요, 딸? 응? 좋아? 좋아? 응. 아, 예뻐라. 봄. 헬멧 착용 기분이 어때? 이 봄이 안전을 위해서 쓴 거야, 지금 헬멧. 응? 이제 혹시라도 더 쓰러질까봐, 머리 부딪힐까봐 안전을 위해서 쓴 거야. 알겠지, 딸? 어때? 봄! 봄! 어디로 갈까? 뭘 만져볼까? 자, 핑거푸드. 오늘은 당근입니다. 응? 들고 먹어. 접시 만지지 말고 당근을 들고 먹어. 먹어봐, 딸. 응, 들어. 모르겠어? 어떻게 할지? 입으로 가져가. 그렇지. 입으로.
입으로 가져가. 입에 넣어봐, 딸. 어? 잘라졌네?
아, 너무 익겠네.
아, 아이고. 어, 입으로 가져가, 딸, 입으로.
먹어, 봄아. 냠냠 먹어. 다른 거는 잡으면 다 입으로 가는데 왜 이건 입으로 안 가?
아이고, 다 으깨진다. 입으로. 입으로 가져가. 당근이 막 손에서 부서진다, 딸, 그지? 말랑말랑하지? 입으로 가져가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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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입으로 이렇게 해줘봐.
음.
아빠. 입으로 먹으라고 손을 좀 이렇게 보여줘봐.
해봐.
다 으깨졌어? 마지막 남은 거 손에 쥐어서 입에 이렇게 가게 해줘봐.
입으로. 그렇지. 잡아. 잡아. 잡고. 잡아.
안 먹지?
음. 그렇지.
먹어, 먹어. 입으로 해봐. 그렇지.
아니, 너무 딱딱해.
아니야. 손으로 으깨주는 게 뭐가 딱딱해.
그래? 다시 해, 다시, 다시 해봐.
손으로 다 익어지잖아.
봄아, 다시 입으로 넣어봐.
너무, 너무 흐물흐물하면 안 돼.
아, 싫어. 아, 싫어.
안 먹지?
접시를 다 내동댕이 친다. 접시를 내동댕이 쳐.